야, 엄지, 엄지, 지금 아홉 시야.
응.
너 출근 안 해?
음.
야, 일어나라고.
음. 아, 진짜 개열받아 진짜. 아, 손수건 끄고 있었는데.
너 회사 안 가? 아홉 시야 지금.
안 가.
어?
안 가. 아직 이유가 있겠지. 나 연차냈다고. 좀 꺼져 제발.
너 웬일로 연차 내고 집에 있냐?
가 제발. 아침부터 너 얼굴 보니까 개짜증나 진짜로. 졸라 못생겼어.
잘렸지?
그래서 나 없으면 안 돌아가.
집은 너 없어도 잘 돌아가.
아, 여행 가고 싶다.
야, 근데 니 이번엔 회사 좀 오래 다닌다?
집 앞이잖아.
나 차 줘.
뭐래. 나 이직할 거야. 나 맘만 먹으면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닐 누가 받아줘?
내가 몰래 이력서를 다 넣어봤거든?
니 그러다 걸리면 잘려.
일단 삼성, 엘지, 카카오, 빙그레 이런 데 있지. 대기업들 다 넣었고, 그리고 구글, 나사 이런 데도 다 넣었어. 나 영어 이름도 만들었어. 구글 같은데 약간 영어 이름 쓰는 거 알지? My name is Rona.
로나?
코로나인 거 아무도 모르겠지?
그럴 거면 차라리 리아 해, 리아.
어, 리아 나쁘지 않다. 리아?
말라리아.
미친 새끼 또라이냐?
모나코보다 백 번 나.
야, 야 이거 면접 예상 질문지거든? 너가 면접관 좀 해줘야겠다.
꺼져.
너 대기업 다니는 누나 갖고 싶지 않니?
난 그냥 누나가 필요가 없어.
난 면접관 역할을 해줄 동생이 필요해.
싫다고.
뿌링클.
아이씨.
Nice. Yes.
해.
아, 면접관님아 들어오세요부터 해야지. 감정이 안 살잖아.
아, 이거 왜 이렇게 귀찮게 하지, 진짜? 들어오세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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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리 왜 그래?
아, 오랜만에 힐 신어서 그런 거잖아. 디테일 모르냐?
면접관한테 그런 걸 티내면 어떡하냐, 너는. 빨리 해.
안녕하십니까?
나가세요.
왜요?
지금 사진이랑 너무 달라요.
불매하면 똑같아.
구라치지 마세요.
아, 빨리 하라고!
아씨. 우리 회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뭔가요?
회사 어디야? 네이버?
네이버.
저는 저를 초록색 잡초라고 생각합니다. 방해가 되는 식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쁜 꽃 옆에서 꿋꿋이 지켜주는 건 잡초뿐입니다. 네이버라는 꽃 옆에서 묵묵히 지켜주는 잡초가 되고 싶습니다. 잡초처럼 꼭 저를 뽑아주십시오!
미친놈아, 네이버에 지원하는데 지식인에서 뽑으면 어떡하냐?
그럼 구글링 해야겠다.
그럼 구글 면접은 어떻게 볼 건데?
If you choose me, I will dedicate myself. I will set this one body on fire.
너 구글 번역기 돌렸냐?
티나? 나 뽑아주면 이 한 몸 구글에 불사지르겠다고 한 건데.
너 지금 구글 건물에 불 지르겠다고 한 거야.
아, 안 되겠다. 외국 기업 그냥 다 빼야겠다.
너 지금 회사 다니면 안 되냐?
싫어. 점심 먹을 때 부장님 계속 쩍쩍거린단 말이야.
따로 먹으면 되잖아.
네가 사회생활 해봤어, 애송이 새끼야. 빨리 하라고.
아, 뭐하라고.
요즘 압박 면접이 대세거든? 그걸 대비해야 돼.
아,
너가 예상치 못한 질문을 나한테 좀 던져봐.
아씨.
빨리 하세요, 면접관님.
상사가 비리를 저지르는 모습을 봤을 때 어떻게 할 건가요?
패스.
자신의 단점을 세 가지 얘기해 보시오.
패스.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뭘 할 건가요?
날 압박 좀 해봐.
너 지금 압박 졸라 받고 있어.
아, 좀 신박한 질문으로 압박 좀 하라니까. 너, 너 지금 너무 뻔해.
세상에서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새입니다.
사람이라고, 사람.
진새입니다.
순발력 좋은 척하지 마, 미친놈아.
흥얼.
여보세요? 어, 진짜요?
뭔데 뭔데?
오늘이요? 어, 진짜 감사합니다.
뭔데?
네, 알겠습니다.
뭐야, 합격했어?
실비김치 시킨 거 오늘 온대. 아싸.
저 돼지 새끼 저거.